안녕하세요, 소신이 여러분. 오늘의 써본 제품은 바로 요건데요. 이게 목주름 케어 제품이에요. 네, 요거를 보고 제가 진행을 하게 됐는데 일단 언박싱 먼저 해볼게요. 바로 이 제품인데요. 사실 제가 목주름이 굉장히 심한 편이에요. 여기 굵은 주름이 몇 개 이렇게 가로주름으로 있어요. 선천적으로 아기 때부터 있었던 목주름. 이거를 제가 케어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관리라든지 시술도 해봤는데 정말 단 한 번도 효과가 있었던 적이 없었거든요. 과연 이 제품이 목주름 케어에 도움을 줄 수 있을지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립스틱처럼 사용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약간 뭐 체리향인가? 일단 좋진 않은데?
이 용량은 요만큼 들어가 있어요. 저희 목주름에 발라볼게요. 자, 이렇게 제품을 제 목주름에다가 꼼꼼히 발라봤고요. 그러면 2주 후에 뵙겠습니다. 거울 안 보고 거기 쌍칼 있잖아, 쌍칼.
잘하고 있어?
자, 드디어 긴 테스트 기간이 끝났습니다. 제가 이거를 한 20일을 사용을 해봤어요. 사실 지금 하는 촬영은 거의 한 달 반이 지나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용은 딱 20일 되는 날에 멈췄는데 그 이유는 지금부터 말해볼게요. 먼저 현재 제 목주름 상태를 보여드리면은
잘 안 보이네? 이렇게 봐야 되나?
잘 보이시나요? 제가 중간에 사용을 멈추게 된 첫 번째 이유는 이거예요. 광고에서 봤을 때는 단 1회 사용만으로도 목주름에 효과가 있다고 나와 있었고 실제로 단 한 번 사용만으로도 만족했다는 후기도 여럿 있었거든요. 평소에 목주름 콤플렉스가 있었던 저는 굉장히 혹할 만한 포인트였죠. 하지만 제가 이거를 실제로 발라본 결과 1회 사용은 고사하고 제가 3주 이상을 쭉 발라봐도 만족스러울 만한 가시적인 효과는 없었어요. 근데 이게 시술도 아니고 바르는 것만으로 목주름이 개선되기를 바라는 거는 좀 과한 바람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도 한번 좋게 좋게 생각을 해봤어요. 원래 저는 주름 개선 화장품으로 실제로 주름이 펴진다는 생각은 안 하거든요. 이게 뭔 말이냐, 그 많은 주름 개선 관련 제품들은 효과가 없다는 거냐? 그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우리가 비타민C를 먹는 이유가 감기를 낫기 위해서가 아니고 우리 몸의 면역력을 올려서 걸리지 않게 하는 예방책인 것과 같아요. 평소에 꾸준히 발라서 노화를 늦추고 또 주름이 덜 생기게 예방하는 데는 확실히 효과가 있거든요. 그 관점으로 봤을 때 광고처럼 드라마틱한 효과는 없어도 요 바르는 게 너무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꾸준히 바르기에는 장점이 될 수도 있겠다 싶었지만 이것도 <laughs> 저는 별로였어요. 바로 두 번째 이유는 찝찝함.
이렇게 휴대성도 좋고 또 간편하게 바르기가 좋기 때문에 수시로 발라줄 수 있는 거는 좋았는데 이게 목에 약간 끈적함이 느껴져서 저는 개인적으로 찝찝하더라고요. 사실 이거 테스트할 때 이악무게도 같이 하려고 했었는데 몇 번 바르더니 이걸 찝찝하다고 막 도망갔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또 다른 방법을 생각했죠. 이게 사실 목주름에만 바르는 게 아니라 멀티밤이에요. 입술에도 바를 수 있고 뭐 건조한데 주름이 생길 만한 데는 어디에나 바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굳이 다른 곳에는 사용하지 않았고 이렇게 입술에 발랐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다 싶었는데 마지막 단점, 바로 가격. 제가 이 가격 주고 립밤을 산 건 아니잖아요. 또 멀티로 바르기에는 입에 바르던 거를 다른 데다 바르기가 조금 찝찝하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이게 아까우니까 입술에는 계속 사용을 하고 있는데 다시 구매는 안 할 것 같아요. 아, 너무 단점만 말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제 개인적인 취향이 담긴 리뷰이고 이게 또 막 그렇게 끈적거리고 찝찝하고 그러는 건 아니에요. 너무 사용감에 있어서 예민한 분들만 아니라면 휴대하기나 뭐 사용법도 간단하기 때문에 꾸준한 관리에 용이하니 큰 장점이 될 수 있고, 또 이곳저곳에 바를 수 있고, 또 돈 많은 사람은 부담스럽. 아무튼 끝!